저는 이번 제일 시립 요양병원 정신병원의 이 문제는 돈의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시에서 이 관점을 어떻게 바라보는가, 공공의료의 관점을 어떻게 바라보는가, 시장의 철학이 무엇인가, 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의료 공공성을 더 강화하고 시민들에게 질 좋은 요양과 그 다음에 정신 우리 환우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려면은 이런 정도 재정을 부담하는 것이 시민적 합의가 필요하다 하면은 그 과정을 거칩시다. 다시 한번 광주시가 직접 나서서 이 문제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해결할 수 있도록 하시기를 강력히 촉구하고 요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임금과 단체협약 승계는 우리의 정당한 권리입니다. 어떻게 해야 이 진심을 더 전달할 수 있을까요? 순간순간 먹먹해지지만 지금 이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계신 선생님들보다 먼저 내려와 같이 한 목소리를 내주시는 조합원 동지들 덕분에 용기 내어 이 자리 함께 지키고 서서 목소리 내고 있습니다. 우리는 더 좋은 조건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. 빛고을 재단은 제발 노조 탄압할 에너지를 환자 및 직원에게 투자하시길 요청합니다.
시립병원 노동자 대량 해고 승인한 강기정 시장 규탄한다.
규탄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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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쟁! 철회하라! 투쟁!